청소년기에 근무하는 박수영 경장이라고 합니다.
보령경찰서는 십이일 보령시 웅천읍 소재 장애인 보호시설인 이야기마을에서 직원 및 거주인 사십여 명을 대상으로 장애인 성폭력 예방을 위한 교육을 실시하였습니다.
나를 도와주는 사람이라도 내 몸에 침해한 몸을 만질 수 없어요.
이날 교육은 장애인 성폭력의 유형 및 각 유형에 대한 예방법 설명과 함께 성폭력 발생 시 조치 요령 등에 대하여 약 한 시간 동안 실시되었습니다.
성폭력이 아니더라도 우리 주변에서 가정 성폭력이 발생돼요. 가정 성폭력으로부터 나를 지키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잊지 않겠어요?
그렇게 얘기하시면 제가 언제든지 환영하고 제가 경찰서 유치장, 유치장이 뭐 하는 곳이에요?
이야기마을 양회대 대표는 보령경찰서에서 장애인에 대하여 관심을 가지고 성폭력 예방교육을 가져준 것에 고마움을 표시하고 지속적으로 교육하여 줄 것을 당부하였습니다.
그늘진 사람들 잡아주고 거기도 고령 주시면 되고요. 일일이 접수하는 것도 고령 주시면 되고
보령경찰서는 장애인은 단순한 장애인이 아니라 경찰이 최우선으로 보호해야 할 인격의 대상이라는 점을 강조하면서 이야기마을뿐만 아니라 여러 장애인 보호단체에 대하여 주기적으로 교육을 실시하여서 장애인 보호에 앞장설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
그런데 모여주셔가지고 제가 너무 감동했어요. 여러분 선물 하나씩 들고 싶은데 제가 다음에는 꼭 선물 더 갖고 올게요. <laughs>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
innews 임채남입니다.